뽀뜨기들 뽀하. 자, 뽀TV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도 용구의 탄생의 비밀 게임 할 거고요. 자, 오늘 업데이트가 됐죠? 무슨 업데이트냐면 아수라발발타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들어가는 건데, 자, 어떻게 때리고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줘, 빨리 들어가줘라. 아, 너무 궁금하다 진짜로. 아, 아수라발발타 진짜 엄청 오래 기다린 건데. 새우도 지금 한 13조, 14조개 모아놨으니까, 자, 일단 오, 깔끔하게, 여기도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여기도 깔끔하게 지금 아수라발발타 생겨서 바뀌었고, 일단은 제가 239단계인데 지금 원래는 이제 못 잡았어요. 원래는 못 잡았습니다. 이렇게. 백호 무슨 옷 입었는데? 백호 너무 야해서 옷 입었네. 원래는 한 이 정도 남았었거든요. 일단은 강화를 들어가서, 아, 이게 단위가 엄청 세네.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몇 가지 과연 올라가는지. 일단은 100배 넘게 올라가네. 엄청 올라가는데? 오, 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269까지 올라가네요. 그리고 새우가 지금 아직 1만 개인데 10% 넘기면 고정값이 있을 텐데? 무한대로 올라가는데? <laughs> 새우가 얼마 안 남았는데 20밖에 안 남았는데? 아, 5651억 이게 이제 기본으로 됩니다. 이게 기본으로 이제 되고, 자, 아수라발타 이제 19뼈 정도 되고, 이렇게 때리네. 야, 이거 너무 느린데 모션? 이거 너무 느린데 모션? 기다려봐. 이거 모션 너무 느린데? 그리고 일단 이거랑 또 뭐 추가된 게 뭐 없나? 패창 뭐 바뀐 거 없고, 패창 바뀐 거 없고, 꿀던전창, 어? 뭐야? 이게 다운로드가 되네 이렇게? 신기하다. 아, 이렇게 바뀌었네. 채팅창 있고, 선물함에서 받을 수 있고, 득템. 득템 뭐 아까 원래 알던 거니까 득템 빼고, 아, 본국으로 돌아가는 중. 이렇게 바뀌었군요. 아, 서버를 나뉜 것 같습니다. 이게 서버를 나뉘어서 이제 이렇게 된 것 같고, 자, 그리고 설정창에 오늘 쿠폰 나왔죠? 아수라를 검색을 하시면 이제 2000다이아가 입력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잡아볼게요. 따세이! 아, 타이밍이 있네, 타이밍이. 자, 240 갔습니다. 일단 240 갔고, 타이밍 노려서 따세이 한방. <laughs> 야, 개센데? 이거 개센데? 개사기네, 이거? 자, 다시 기회를 노려서 또 하세요. 씨, 뭐야. 뭐야. 두 방에 이제. 아, 씨. 일단은 두 방 때렸습니다. 지금 또 등수 올랐겠죠? 자, 타이밍 받쳐서 다시 또 하세요. 한 방 더. 또 하세요. 아, 뭐 세 방이네. 아씨, 이제 못 잡는 거 아니야, 여기서? 여기서 멈추는 거 아니야? 자, 다시 한번 기회를 보고 때리겠습니다. 그치. 하나, 둘, 때려 빨리. 뭐해. 셋, 한 방 더, 넷. 오케이. 아, 이게 모션이 너무 느리다 보니까, 아, 지금 순위 70위까지 확 떨어졌네. 71위까지 확 떨어졌네. 지금 244거든요. 저는 이제 244단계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또 이제 뭐가 있냐면, 일단 잡아보자. 일단 얘 좀 잡아볼게. 한번 잡히나 안 잡히나? 한 방. 아, 이거 좀 안 때리네. 두 방, 세 방. 안 돼. 다섯 방 때려내. 다섯 방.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타이밍 노려서 한 번 더 해볼게요. 따세이. 때려. 왜 안 때리는 거야? 아, 너무 느리네. 모션이 거의 쓰레기급이네. <laughs> 아, 그러면 여기서 잠깐만, 의룡타 확률을 끄면, 야, 이게 더 잘 때린다. 이 방법이 낫다. 이 방법. 이렇게 때리는 거네. 이거 아무도 몰랐을 거야, 아마. 이거 아무도 몰랐다. 100% 아무도 몰랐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245 왔고요. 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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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더 때려, 더 때려. 못 잡나? 아, 딜 부족하네. 자, 여기까지 잡고. 지금 아수라발타가 지금 19뼈니까, 잠깐만, 잠깐만. 또 생각이 든 게 20빵만이네. 빡억을 살 수 있단 말이지. 몇 번을 올릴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빵만? 이 빵만이란 돈을 이게 왜 우리가 구하기가 힘들단 말이지. 한번 그럼 구매를 해봐서 1000다이아를 구매를 하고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빵만. 아이씨, 뭐야. 꼴랑 이만큼 오른다고? 잡아볼게요, 일단. 쎄려볼게요. 자, 쎄려, 쎄려. 쎄려, 쎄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방 더. 아, 이거는 나중에 제가 컴퓨터로 이제 따로, 아, 핸드폰으로 따로 해보고, 일단은 한 방 나는 컷 들어가서 볼게요. 친구에서 액세서리를 봉다리 합봉지, 그리고 이제 에코백, 자, 샤넬백으로 바꿔주고, 또 바뀐 게 뭐가 있냐면, 아마 액세서리가 바뀐 것 같은데 한 방 나오나 이거? 한 방 나온다.
몇 개나 뜰게 뜨는지 볼게요. 원래는 한 개씩 떨어졌는데 이게 아직 몇 개씩 떨어지는지 모르니까. 야, 10%인데 왜 이렇게 안 나와 확률? 아, 8%밖에 안 되는구나. 야, 날라간다, 날라간다. 날라가네, 날라가네. 몹이 날라가네, 이거. <laughs> 몹이 날라가네, 이거. <laughs> 원래 땅에 박혔는데. 오, 아, 10개 나오네. 자, 액세서리는 10개가 나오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많은 지원 가서, 자, 용계를 가볼게요. 용계를 가면 템파밍이, 아, 200개씩 떨어지네. 와, 200개면은 이거 모으기 쉽겠는데? 아, 근데 이게 지금 애매하네. 좀 낮은 무기를 끼고 돌아야겠네. 100%가 아니기 때문에 뜰 수 안 좀. 그러면 여기서 펫도 한번 몇 마리 떨어진지 확인을 해볼게요. 펫도 많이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펫도 됐다. 와, 왕이다. 더 커졌다. 와따시만 해졌네. 와따시만 해졌네. 이렇게 하면 1000마리. 1000마리? 1000마리밖에 못 잡는다고? 1000마리 좀 불만이 많은데? 잠깐만요. 이거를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뭐 여자친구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여자친구를 하나 줘보겠습니다. 이걸 빼고 날개를 장착을 한 뒤 펫에 가서, 자, 이러면 좀 많이 떨어질 거야. 이러면 좀 많이 떨어질 것 같거든요. 이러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여친이 공격이 더 빠른 것 같아. 1802마리. 와, 거의 두 배가량 더 잡네. 두 배로 잡네, 두 배로. 아, 이게 지금 아수라가 제가 15%밖에 안 돼가지고, 아, 새우 좀 더 모아놓을걸. 후회되네. 거의 한 2000마리 정도 잡고요. 그리고 지금 아수라를 낀 상태에서 꿀던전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꿀던전 들어가려면 떡밥이 필요하겠지? 떡밥을 그냥 1000개만 구매를 할게요. 혼자 돌게요. 뭐 또 막 많은 분들 오시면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층수를 모르겠네. 층수가 지금 딜이 안 나와 있네, 여기 또. 한 90층? 90층으로 한번 해볼게요. 90층으로 생성을 해서 <clears throat> 돌아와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션이 어떻게 과연 바뀌었을지 보겠습니다. 아, 왜 안 때려?
가끔 때리네. 이게 으렁타로 때리다가 이건 가끔 때리는 거네. 아, 그래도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이런 몇 층 깨야 되지? 이렇게 해도 85층 깰라나? 85층? 좀 층수를 낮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뼈가 거의 통급으로 나오기 때문에 90층 좀 오반 것 같고, 순위 또 55위 됐네. 순위 55위가 됐는데 일단 87층으로 다시 낮춰보겠습니다. 87층으로 고고. 87층. 87층 왔고요. 시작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몇 층인지 알아야지 진행을 할 텐데 발발타가 점점 때리고 있죠. 발발타 깎이지가 않네. 87층도 안 깎인다고? 아, 이럴 수가 있나? 너무 안 깎이는데? 아, 이렇게 되면 더 낮춰야 되네. 한 85층까지 낮춰야 된다. 85층. 자, 85층 마무리 잡아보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비. 아, 까비. 아, 이게 좀 확률만 좀 좋았으면. 야, 근데 5,000개씩, 5천억 개씩 들어가니까 만땅 찍으려면 500조가 들어가네. 이거 내일 시즌 패스를 지르고 가도 사실상 별로 못 올리네. 계산상 3%? 5%? 5%밖에 안 오르는데. 때려라, 발발타 때려라. 발발타를 때려라. 빨리 때려라, 발발타를. 와, 발발타 진짜 느리다, 이게. 이게 좀 더 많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확률이 낮아서. 아, 근데 우리 묵형은 또 100% 찍을 거란 말이지. 거의 한 300 몇 쪽에 모아놨으니까 86층도 안 되고. 제가 원래 80층까지 됐는데 그러면 83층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83층까지. 83층 내려가자. 83층 내려왔고요. 이거는 깨지. 83층은 깨겠지. 83층은 깰 것 같습니다. 어허, 깨야 되는데. 야, 뭐야. 한 방 때리니까 깨지네. 깨지네. 깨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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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부터 그럼 레이드 돌 때는 83층에서 제가 태워드리겠습니다. 83층에서 태워드릴 수가 있고. 아, 그래도 100층하고 차이 많이 나겠다. 83층이면은 뭐 얼마 되지 않으니까. 자, 일단은 오늘 업데이트를 확인을 해봤고요. 제일 큰 건 아수라 발발타고, 득템은 여기서 받을 수 있고, 아니, 선물하면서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다시 본국으로. 뭐야, 얼어 갑자기 뭐 문어킹 하면서.
아, 좀 이렇게 오래 걸리네, 이게. 서버를 나눴다는 게 해서 이걸 좀 오래 걸리네, 이게. 좀 오래 걸렸네. <clears throat> 아, 일단 템이 200개씩 떨어져서 너무 좋은. 템이 200개씩 떨어져서 템이, 이걸 끄고 내가 볼 때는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기 때문에 아직 모를 거란 말이죠. 이거를 모를 겁니다, 아마. 아직 이렇게 쓰는 방법을 모르실 거예요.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거의 다 모르실 거야, 아마 이거. 이렇게 때리면 더 빨리 때릴 수 있다 라는 걸. 잠깐만, 수배. 아까 그 아저씨 다 잡아볼게요, 그 아저씨. 아, 뭐야, 목성 우루스, 목성 우라칸. 목성이라는 게 또 생겼네. 목성, 우리 형 얼마큼 올라가려나? 아이구야, 294까지 올라가네, 우리 형은. 294까지 올라갔습니다. 대단한 아저씨. 따세이, 따세이, 빨리 때려라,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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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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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때려라, 빨리. 아씨, 못 잡네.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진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연속으로. 연속으로. 아, 한 방이 부족하네, 한 방이. 이거 한 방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저는 랭킹이 55위에서 지금 멈췄고, 뭔가 아쉬운데? 뭔가 아쉬워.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